여러분, 올해 삼성 불펜에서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강했던 남자, 그리고 커피 안 샀습니다 라는 명대사를 남긴 선수 바로 이승민입니다. 2025년에 최고의 한 해를 보냈지만 그는 절대 거기에 취하지 않았습니다. 2026 시즌 더 큰 도약을 위해 멘탈부터 투구 스타일까지 완전히 새롭게 준비하고 있다는데요. 오늘 그 숨겨진 노력과 진짜 성장 스토리 지금부터 전부 공개합니다. 커피 안 샀습니다. 멘탈 교정부터 2026 대도약까지. 삼성 불펜 핵심, 이승민의 성장 서사 약 2000에서 3150까지. 2025년 삼성 라이온즈 불펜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매 경기 묵묵히 자기 몫을 해냈던 선수 바로 리승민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그는 조용하고 꾸준한 선수지만 그 속에는 엄청난 성장과 변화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오늘은 팬들도 몰랐던 이승민의 진짜 이야기를 대화하듯 자연스럽고 길게 풀어갑니다. 1. 2025년 커리어 최고의 한 해를 만들다. 이승민은 지난 시즌 데뷔 이후 가장 많은 경기에 나섰습니다. 62경기 등판 3승, 288 홀드 평균 자책점 3.78, 64분의 3이닝 소화, 53 탈삼진 마이너스 26 볼넷, 깔끔한 볼 비율. 특히 볼넷이 적다는 점은 제구가 안정적이고 위기 상황에서도 무너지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덕분에 2026 시즌 연봉은 전년 5천만 원에서 110% 인상된 1억 500만 원으로 뛰어올랐습니다. 증가액만 550만 원, 불펜 투수로서는 상당한 수준의 대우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는 자신의 성적에 만족하지 않았다. 오히려 더 높은 곳을 보며 훈련 강도를 끌어올렸다. 이 승부욕이 바로 올해 스프링 캠프에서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커피 안 샀습니다. 팬들 사이 밈이 된 그 내기의 뒷이야기. 2025년 후반기 이승민을 완전히 변화시킨 사건이 발생합니다. 바로 선배 김태훈이 걸었던 내기. 너는 잘 던지다가도 한 경기 못하면 얼굴에 먹구름이 낀다. 그럼 안 된다. 다음부터 안 좋은 등판하면 커피 사와. 이 말이 농담처럼 들릴 수 있지만 사실은 이승민의 멘탈을 위한 특급 코칭이었습니다. 이승민은 고백했습니다. 안 좋은 경기 한번 나오면 너무 우울해지고 그 다음 등판까지의 영향이 갔어요. 이런 감정 기복은 프로에서 오래 살아남기 어려운 치명적 약점입니다. 그러나 커피 내기 이후 그의 멘탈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안 좋은 등판 화살표 금방 털어냄. 다음 경기에서 바로 회복. 후반기엔 우울해지는 모습 제로. 결국 화살표 커피 단 한 번도 안 샀다. 이 멘탈 개선은 투수로서의 퍼포먼스보다 더 큰 진전이었습니다. 2026 시즌 목표 또한 분명합니다.
올해도 커피 안 삽니다. 즉, 감정 기복 없는 시즌을 만들겠다는 뜻이죠. 3. 흐름 유지가 가장 중요하다. 이승민의 프로 정신이 완성되다. 이승민이 가장 많이 강조하는 말은 바로 이겁니다. 중요한 건 흐름을 유지하는 겁니다. 프로스포츠에서 흔들리지 않는 흐름은 곧 클래스입니다. 그는 지금 매우 성숙한 단계에 와 있습니다. 잘 던져도 들뜨지 않음, 못 던져도 우울함에 빠지지 않음, 매 등판을 독립된 세 경기로 판단 복귀는 하되 감정은 배제. 이런 마인드는 불펜 투수로서 최고의 자질입니다. 특히 KBO 불펜은 경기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순간이 너무 작기 때문에 멘탈이 흔들리면 바로 성적이 떨어집니다. 이승민은 지난 시즌을 통해 드디어 프로의 멘탈을 완성해가고 있는 것이죠. 4. 지난해 성적이 좋았음에도 스스로 뽑은 반성 포인트. 보통 좋은 시즌을 보냈다면 그걸 자랑하거나 긍정적으로만 보는 경우가 많을 텐데 이승민은 아예 반대로 말합니다. 작년에 안 좋았던 순간들이 있었어요. 힘으로만 밀어붙인 게 문제였어요. 그가 말한 힘으로만 밀어붙였다는 뜻은 제구가 흔들릴 때, 타자에게 연속 안타를 맞을 때, 상황 판단보다 스피드로 승부하려 할 때, 이런 장면에서 상황에 맞는 조율보다 강속구 중심 판단을 내린 경우가 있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2026년 그는 완전히 달라질 계획입니다. 투구 조율 개선, 강속구만 의존하지 않고 변화구 템포 조절, 타자 약점 분석까지 더 전략적인 투구를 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체크 경기 운영 능력 강화. 이 부분은 선발 후보로도 작용될 만큼 중요합니다. 5. 전천후 투수 삼성 불펜의 가장 유연한 카드. 삼성은 왼손 투수가 부족한 팀입니다. 그런 팀에서 이승민은 거의 모든 역할을 맡아왔습니다. 롱릴리프 원포인트 좌완 필승조 1이닝, 선발 대체 위기 소방 투입. 이 정도면 거의 멀티 투수의 완전체입니다. 특히 2026 시즌 삼성의 5 선발 자리가 무주공산이 된 상황에서 이승민은 당당하게 후보로 거론됩니다. 1사 선발이 모두 우완이라 좌완. 선발 한 명이 필요하고 그 자리에 이승민이 뛰어오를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그는 말합니다. 선발이든 불펜이든 상관없어요. 제가 해온 걸 그대로 이어가면 됩니다. 이 태도 정말 프로다운 태도입니다. 1. 감정 기복을 줄이면 투수는 완전히 달라진다. 이승민이 가장 크게 변화한 부분은 바로 감정의 기복을 스스로 통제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커피 내기 이후 그는 경기를 점점 더 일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한 경기 못 던져도 표정이 변하지 않음. 다음 등판 준비에 바로 집중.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스스로 차단. 팀 분위기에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 확보. 프로에서 이런 멘탈은 경기력 자체보다 더 중요한 능력일 때가 많습니다. 특히 불펜은 흐름 싸움입니다.
흐름이 깨지면 바로 팀 전체 성적에 영향을 줍니다. 이승민은 이제 단순히 꾸준한 좌완이 아니라 흐름을 지키는 투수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조율이 필요하다. 이 한마디에 담긴 진짜 의미. 이승민이 스스로 밝힌 가장 큰 과제는 바로 투구 조율, 즉 경기 운영 능력입니다. 그는 작년에 타자에게 연속 안타를 맞거나 볼넷이 늘어날 때도 힘으로만 밀어붙이는 장면이 나왔다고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2026 시즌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는 아래 세 가지를 집중적으로 개선하고 있습니다. 체크표 1번 패스트볼 집중, 화살표 구종 조합 분산. 작년에는 강속구로 승부하려는 경향이 강했지만 올해는 변화구 활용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 체크 2 템포 조절 능력 강화. 빠르게 던지던 패턴을 깨고 상황마다 템포와 리듬을 바꾸는 훈련을 진행 중. 3타자 분석 비중 확대. 영상 분석과 데이터 활용을 통해 타자의 약점을 파악하는 시간을 늘리고 있습니다. 이 부문이 완성되면 이승민은 단순한 불펜 투수가 아니라 경기 운영 능력을 갖춘 고급형 좌완 자원이 됩니다. 3. 전천후 투수의 진짜 가치는 팀의 여유를 만든다. 삼성 불펜의 가장 큰 문제는 좌완 자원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이승민은 왼손 투수이면서도 전천후로 뛰는 드문 자원입니다. 롱릴리프 선발 대체 원포인트 좌타자 상대 필승조 투입 경기 중 흔들리는 흐름을 끊는 역할. 어떤 상황에서든 감독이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유연한 카드가 바로 이승민입니다. 이런 투수가 한 팀에 있다는 건 감독 입장에서 전술 선택지가 엄청 넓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이승민처럼 보직에 불만을 전혀 가지지 않는 선수는 거의 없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선발이든 불펜이든 그냥 제가 할 일만 잘하면 됩니다. 이 태도 자체가 팀의 큰 자산입니다. 4. 2026 시즌 무주공산 5선발. 그는 진짜 후보인가? 올 시즌 삼성의 1, 4 선발이 모두 우완이라는 점은 박진만 감독에게 큰 고민입니다. 좌완 선발이 한 명만 있어도 상대 타선 매칭이 훨씬 유리해지는데 지금 그 자리가 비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5 선발 후보에 이승민이 진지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는 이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발 욕심은 있지만 보직보다 중요한 건 흐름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의 강점은 아무 역할을 맡겨도 흔들리지 않는 태도입니다. 하지만 선발 경쟁에서 그가 가진 장점은 명확합니다. 장점 1. 긴 이닝 경험 있음. 지난 시즌 롱릴리프에서 3, 4이닝씩 자주 던짐. 장점 2. 좌완이라는 희소성. 로테이션 밸런스를 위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장점 3. 경기 운영 능력 향상 중. 조율 변화구 활용이 완성되면 선발 가치 상승. 물론 경쟁자는 많습니다. 하지만 후보군에는 확실하게 이름을 올렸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다섯, 어떤 자리든 제 몫을 해내는 선수 감독이 가장 신뢰하는 유형. 팀 사정상 그가 선발로 갈지 불펜으로 갈지는 스프링 캠프와 연습 경기에서 결정되겠지만 이승민은 어떤 자리에서도 그 자리를 채우는 데 강한 자신감을 보입니다. 선발이면 5, 6 이닝 소화, 불펜이면 위기 탈출 역할, 롱릴리프면 빠른 템포로 경기 살림, 원포인트면 좌타자 봉쇄. 이런 유연성과 책임감은 프로에서 매우 희귀한 자질입니다. 이승민은 내가 원하는 보직이 아니라 팀이 필요한 자리를 먼저 생각합니다. 이 태도는 박진만 감독이 가장 높게 평가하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여섯, 목표는 단 하나 더 완벽한 투수로 성장하는 것. 이승민이 올해 밝힌 가장 중요한 목표는 흐름 유지 플러스 조율 플러스 멘탈 안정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미 이를 시작했습니다. 커피 내기 화살표 감정, 기복 제어 성공 불펜 선발, 미리 대비 화살표, 언제든 투입 가능한 몸 변화구 비율, 조정 훈련 진행 체력, 근지구력 강화로 긴 시즌 대비. 이 모든 것이 맞춰지면 그는 2026 시즌에 확실한 도약을 할 수 있습니다. 이승민은 말합니다. 올해는 더 흔들리지 않고 더 영리하게 던지고 싶어요. 그리고 이 말 그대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7. 결론. 2026 시즌 이승민은 단순한 불펜이 아니다. 삼성의 전술폭을 넓히는 핵심 퍼즐이다. 이승민의 가치는 단 하나가 아닙니다. 좌완 불펜, 전천후 롱릴리프, 5. 선발 후보 멘탈 안정 감정, 기복 없음 팀, 우선 마인드, 꾸준함 플러스 성실함. 이 모든 게 합쳐져 그는 2026년 삼성 마운드에서 가장 중요한 숨은 카드가 됩니다. 2025년보다 더 성숙해지고 더 단단해지고 더 영리해진 이승민. 그가 어떤 보직을 맡든 2026 시즌 삼성 팬들에게 가장 믿음직한 존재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